자, 사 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두 점 A, B가 나와 있는데, 여러분 주어져 있는 이 점에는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A, B를 다시 수직선상에서 놓고 생각을 할게요. 자, 근데 이 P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아폴로니우스의 원인데, 지금 어쨌든 에이피 대 비피의 B가 삼분의 이 대 삼분의 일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대 일인 상황을 보시면 되죠. 그러니까 에이피 대 비피의 B가 이 대 일이 되게끔 하는 이 P의 자치, 아폴로니우스의 원인데 어떤 원이냐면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이 점과 에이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여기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이런 원이 나온다라는 소리예요. 이쪽도 반대쪽도 나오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게 P의 자치인데, 자, 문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떤 Q의 자치가 있는데 이 Q의 자치는 P 도형과 만나지 않고 둘러싸지도 않는다. 뭐 이런 조건이 나와 있어요. 이해되셨죠? 근데 이제 이 Q라는 것도 똑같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에이큐 대 비큐가 M 대 일 빼기 M이다. 자, 우리가 M 대 N이면은 이게 원이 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아폴로니우스의 원의 전제 조건은요, 어, 같으면 안 돼요. B는요. M 대 N에서 엠엔이 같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죠? 네, 그러면 이게 에이비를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 나와버립니다. 그래서 그 경우만 제외하고는 이제 내분점, 외분점의 지름의 양끝점을 하는 원이 나온다는 소리거든요. 즉, M이 이분의 일이 돼버리게 되면 이 Q의 자치는 얼마가 돼버리냐면은 직선이 될 거고요. 수직 이등분선이 될 거고요. 요것만 아니면 원이 나올 건데 이제 요 조건을 만족해주는 상황을 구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이 M과 N에서 얘가 얘보다 더 큰 상황이었다고 칩시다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이 분, 얘가 지금 이분의 일 선을 갖다가 넘어갈 건데, 그럼 얘가 내분점이 이렇게 될 거고요. 외분점도 이게 더 크니까 이게 바깥으로 돌면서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그려지면서 이 원과 어쨌든 간에 교점이 생기거나 품게 되는 형태가 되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 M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바깥쪽으로 못 돌아야 되니까 이게 더 작으면 외분 상황에서, 내분 상황은 문제가 안 되고요. 외분 상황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외분하는 지점하고 내분하는 지점의 지름의 양끝점이니까 만나지 않는다 소리가 되겠죠. 그래서 이 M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영보다는 커야 되지만 이분의 일이 일반적으로 넘으면은, 자, 원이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 경우는 이분의 일 부분을 갖다가 제외시켜야 되는데, 어차피 그냥 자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인 경우도 생각해보면 안 되니까, 자, 여기는 만나지 않으니까 여기 는도 들어가면서 이렇게 기하적으로 푸시면 간단하게 풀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되셨나요?